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제가 지난주에 예고를 해드린 대로 이제 제 일상에 관련돼서 그냥 시간 때우기용으로 보시면서 힐링을 약간 느낄 수 있고 또는 의지를 좀 채울 수 있는 그런 제 일상의 취미들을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. 일명 브이로그가 되겠죠. 그래서 사실 저는 저에 대해서 그렇게 드러내고 싶지는 않았는데 그래도 일상이 어떻게 보면 제일 힐링이 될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시작을 하게 됐고, 또 제가 뭔가를 하는 거를 잘 기록하는 버릇이 없어요. 그래서 사진도 워낙 찍는 거를 싫어하고 그러다 보니까 정말 1년에 사진 5장, 10장 찍을까 말까 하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뭘 해도 남는 게 없더라고요. 그래서 남는 거는 정말 사진과 영상 기록뿐이다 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시간이 있을 때 제가 하는 취미나 공부나 이런 일상들을 좀 기록하는 용도로 활용을 하려고 합니다. 언제 제깍제깍 올릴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제가 하는 취미나 일상들이 뭔가 좀 성과가 났을 때마다 제가 기록을 해서 영상으로 만들어서 올릴 거니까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제가 요즘에 하고 있는 취미 그리고 앞으로 해야 되겠다라고 굳게 마음먹은 게 딱 세 가지가 있어요. 뭐냐면 일단 첫 번째는 운동입니다. 제가 운동을 하는 지인한테 운동법을 배웠어요. 근데 그게 되게 힘들어가지고 사실 하는 거가 그렇게 마음이 쉽진 않아요. 마음이 참 힘든데 그래도 이거를 찍기 위해서라도 제가 좀 더 하루라도 더 빼먹지 않고 하지 않을까 싶어서 그 운동을 할 건데, 제가 운동에 효과가 있는지 없는지도 알려드려야 되니까 그 운동 영상을 찍을 때 운동에 효과가 있는지 없는지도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저는 참고로 그 가운데 토막 있죠, 몸통에. 그쪽에 살이 너무 많이 쪄가지고 그쪽 위주로 근육을 만드는 운동을 할 거예요. 그래서 어떤 운동 하는지는 앞으로 영상 보시면은 알게 될 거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봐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일단 아무것도 뭔가 목표가 없이 시간을 보내면 안 될 것 같아서 제가 가만히 있는 성격이 못 돼요. 뭐라도 계속 하루 종일 하는 편인데 그러다가 제가 제일 쉽게 잡는 거는 공부예요. 시험이거든요. 그래서 시험이 좋은 이유가 정확하게 그 시험을 보는 날짜가 지정이 되어 있고 그 목표를 향해서 그런 스케줄이 정해지게 되고 모든 게 딱딱딱딱 해야 될 것들이 정리가 되는 편이어가지고 저는 뭔가 시간을 보낼 때 무언가를 해야 되겠다고 마음을 먹을 때 좀 시험 위주로 하는 편이에요. 그래서 제가 이번에 지금 공부하려고 하는 건 제가 일을 하면서도 그렇고 좀 생활을 하면서 보니까 약간 숫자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일상적으로 좀 알아야 되는 상식들도 많은 것 같고, 또 제가 그런 계산하는 거를 좋아하는 편이에요. 그래가지고 그런 것도 공부를 조금 더 전문적으로 할 필요가 있겠다, 하면 도움이 되겠다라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회계 공부를 시작했어요. 지금 현재는 요 회계 책으로 요거는 강의를 7개가 있거든요. 그거를 다 들었어요. 이거는 사실 기초 회계이기 때문에 시험에 관련된 책은 아니에요. 근데 이거를 제가 무료로 강의하고 책하고 받을 수 있는 이벤트를 하고 있길래 엄청 뒤지다가 찾아내서 기초, 정말 기초 부분들, 단어, 뭘 봐야 되는지, 어떤 걸 앞으로 배울 건지 이런 거에 대한 내용이거든요. 이걸 봤는데 되게 좋았어요. 7강으로 해가지고 기본 문제하고 원리하고 나오는데 저는 생각보다 되게 만족했어요. 빵원으로 한 거니까 더 만족했을 수도 있고. 아무튼 그래서 이제 이 원리를 봤기 때문에 이제는 시험을 정해서 공부를 할 건데요. 제가 지금 시험 공부할 그 강의를 정해놨어요. 그래서 이제부터 시작을 본격적으로 시험 대비로 해가지고 할 건데, 일단 저는 전산회계 2급이 제일 이제 회계 쪽에 자격증으로 가장 쉬운 거더라고요. 근데 저는 2급부터 공부는 할 건데 시험은 1급을 목표로 볼 생각을 지금 하고 있어요. 왜냐면은 어차피 2급이랑 1급이 있다라는 거는 2급은 기초적인 부분이고 실무에서나 아니면 조금 더 인정을 받는 거는 1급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어차피 공부를 빡세게 할 거면 2급부터 공부는 하되 시험은 1급을 목표로 해볼 생각입니다. 그래서 만약 1급이 너무 어려우면 2급을 볼 수 있는 거니까 저는 그렇게 준비를 하려고 해요. 그래서 시험하는 경과에 대해서도 제가 열심히 기록을 해서 올려볼게요. 그러면 이렇게 말을 하고 났으니 뭐라도 공부를 한 자라도 더 하게 되겠죠. 그러니까 저와의 약속을 위해서 하는 사실 브이로그입니다. 그리고 세 번째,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, 제일 기대되는 제 요즘 일상의 취미는 정확하게 말하면 사실 색칠하기인데 어떤 거냐면 이거입니다. 이렇게 여기 자세히 보면 번호가 적혀져 있어요. 그래서 그 번호에 맞게 색칠을 하는 거예요. 아크릴물감으로. 근데 사실 이거는 이제 제가 취미 활동으로 한번 해보라고 해서 선물을 받아서 하게 된 건데 생각보다 사실 되게 어려워요. 너무 어려워서 포기하고 싶을 때가 한두 번이 아닌데 그래도 어쨌든 하다 보면은 엄청 집중하게 되고 시간이 막 훅훅 가요. 두세 시간은 진짜 우습게 가거든요. 그래서 생각이 많거나 고민이 많거나 아니면은 다른 막 머리 써서 일을 하고 싶지는 않은데 시간을 보내야 하거나 할 때 하기에 정말 좋고 특히 이제 직장인들이나 일하시는 분들한테 되게 좋은 취미인 것 같아요. 내가 직접 그림을 그린다고 하면 또 그것도 좀 스트레스가 될 수 있잖아요. 근데 이거는 번호가 적혀진 대로 색칠을 하는 거다 보니까 생각을 정말 머리를 비울 수 있고 재밌어요. 스트레스도 해소되고 완성되면 훨씬 더 좋겠죠. 저도 지금 이거를 제가 처음부터 기록을 하진 않아서 첫 화면부터는 없지만 중간부터는 사진이나 영상으로 제가 기록을 하고 있어요. 어느 정도 좀 진행이 되면은 그것도 따로 변화하는 과정만 사진이나 영상으로 올리려고 하거든요. 그래서 시간 때우시기 되게 좋은 컨텐츠가 될 거예요. 보다 보면은 힐링도 되고 점점 채워지다 보면 보고 있는 것만으로 또 약간 뿌듯한 마음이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거 시간 남으실 때 짜투리 시간에 보면서 힐링을 좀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제가 지금 요즘에 하고 있는 일상 취미 활동은 이렇게 세 가지예요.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요. 다음에 어떤 영상으로 하게 될지 모르겠지만 제가 하고 싶은 거별로 하겠습니다. 너무 스트레스 부담 갖지 않고 하려고 해요. 그래서 같이 봐주시면 되고요. 그러면 가보겠습니다. 앞으로 제 취미와 일상 그리고 운동 효과 기대해주세요. 안녕!